자, 어, 삐딱하다고 화면이. 어, 뭐 됐다, 마. 뭐 이래 하자. 어. 자, 요코하마하고 주니치, 어, 오누키하고 어, 오가사와라. 어제는 요코하마 승을 봤어. 어, 어, 저 지금 약간 카메라가 좀 약간 기운 것 같기도 하고, 어, 어, 맞춰보겠습니다. 어, 요코하마하고 주니치, 오누키하고 오가사와라. 어, 이 경기는 어, 어제 어, 요코하마 승을 봤어. 요코하마는 근데 뭐 둘 다 뭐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어, 순위가 결정이 됐기 때문에 어, 별 뭐 크게 어, 이기고 지고는 어, 별 의미가 없어 보이고, 어, 오늘 어, 지금 오누키가 뭐 최근 경기들 뭐 오가사와라도 그렇고 뭐 잘 던지고 있고, 어, 결국에는 오누키가 주니치한테 강했고 뭐 오가사와라는 요코하마한테 어, 조금 어느 정도 어, 실점을 허용한 모습을 보여줬고, 어, 뭐, 저는 뭐 이 경기는 뭐 요코하마 승이 오늘 조금 몰릴 수도 있어, 몰릴 수도 있는데, 어, 오가사와라 최근 피칭이 좋기 때문에, 어, 요거, 어, 주니치 프렌 정도, 어, 보는 게 맞지 않나, 아, 그렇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히로시마랑 야쿠르트, 자, 쿠리아렌이랑 어, 야마시타. 이 경기는 뭐 지금 어, 어제도 히로시마가 경기를 잡았어야 되는데, 음, 뭐 어쨌든 불펜에 이상한 애가 올라와가지고 털리가 올라와가지고 뭐 역전 스리런을 허용하는 바람에 사 대 영 경기가 어 오 대 사로 어 뒤집어진 뭐 그렇게 뭐 끝나고 말았죠. 자, 오늘 이 경기도 뭐 저는 승패보다는 뭐 야쿠르트는 뭐 지금 초점이 이기는 것보다는 뭐 어 무라카미의 홈런 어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나. 어 그리고 뭐 야마시타도 뭐 데뷔전 뭐 사 점 이 이닝 이 실점 어느 정도 어, 실점을 허용했고, 어, 오늘 경기도 뭐 조금 빠따전이 어, 될 가능성이 높다 보고 칠 점 오지만 어, 저는 뭐 요 경기도 어, 오바 쪽, 오바 쪽 보고 넘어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라쿠텐하고 소뱅, 와쿠이하고 와다. 아, 이거는 어제 소뱅이 발랐어요. 결국에는 발랐는데 오늘 어, 자, 일단은 와다나 와, 뭐 와쿠이나 뭐 상대전 뭐 성적은 뭐 와다가 조금 더 좋다고는 하나 뭐, 뭐 이닝 소화에서는 그래도 와쿠이가 낫고, 음, 뭐 지금 어, 어제 소뱅이 가져갔기 때문에 오늘은 뭐 그래도 어, 라쿠텐 쪽 사이드로 보는 게 맞다고 보고 투수 비슷비슷하다 보고 저는 음, 라쿠텐 프렌 쪽 보는 게 맞다고 봅니다. 자, 오릭스하고 지바롯데, 자, 야마모토 대 야, 야마오토라 적었네. 야마모토 대 모토마에. 자, 이 경기는 뭐 어, 모토마에 때문에, 야마모토보다는 모토마에 때문에, 어, 마이 때문에 이거는 오릭스 승, 어, 오릭스 승, 어, 이렇게 보고 넘어가는 게 맞다. 그리고 오릭스, 어, 뭐, 에이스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집중력 있게 경기를 끝까지 할 거라고 봅니다. 음.
자, 엘지하고 엔씨, 자, 켈리하고 송명기. 야, 이 경기는 지금 어, 엘지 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어요. 어, 누가 보, 누가 봐도 뭐, 어, 켈리 나오니까 엘지 승에 어제 엔씨 또 빠따, 어, 뷰캐넌한테 한 점도 못 냈죠. 한 점도 못 내고 어째 경기를 내줬고, 어, 뭐, 근데 이제 송명기도 최근 경기는 나름 뭐 제 역할을 해주고 있고, 어, 엔씨도 지금 뭐 일, 일 승 일 승이 지금 목마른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어, 오늘 이거, 어, 엘지 좀 위험하다 보고 저는 어, 엔씨 프렌 그리고 팔 점 오 기준 어, 오바 쪽. 어, 지금, 지금 뭐 요즘 뭐 켈리가 뭐 조금, 어, 뭐 켈리는 켈리지만 어쨌든 어, 음, 오늘 경기 엔씨가 어, 잡아야 된다. 총력전 할 거고 엘지도 어, 뭐 지금 빠따가 어, 그렇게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어, 저는 뭐 이거 엔씨 프렌의 오바 쪽 보는 게 맞다고 봅니다. 자, 신세계랑 키움, 폰트하고 안우진. 이거 어, 어제 신세계 불펜 때문에 어, 이거 어, 키움 쪽으로 많이 볼 거야. 근데 폰트가 올 시즌에 키움한테 굉장히 강했습니다. 이십이 이닝 동안 뭐 방어 영 점 팔이, 뭐 최근에 폰트가 좀 실점을 허용하고 있기는 하나, 저는 어제 어, 물론 지금 불펜 싸움 가면 또 신세계는 낼 애들이 없어요. 낼 애들이 없는데 결국에 김택형이 나오면 또 난리 나잖아. 이런 경기 또. 근데 이제 어, 저는 오늘 뭐 폰트가 칠 이닝 팔 이닝 먹어준다 보고, 안우진이 신세계 상대로 그래도 어, 어느 정도 실점을 한다 보고, 저는 이게 신세계 정배 쪽, 정배 쪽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성하고 두산. 자, 백정현이가 두산한테 올 시즌 강했고 지금 최근 경기도 잘 던져주고 있고, 반면에 스탁이 음, 최근 경기들 뭐 굉장히 어, 실점 허용률이 높다. 뭐 이래 봤을 때 뭐 삼성 쪽으로 어, 많이 몰릴 겁니다. 삼성 프리미어, 삼성 역배 쪽. 근데 저는 어, 뭐 스탁이 어, 오늘까지 털리면 음, 어, 그렇지. 오늘까지 털리면 뭐 얘도 뭐 재개하기 하기가 애매해지기 때문에 어, 집중력 있는 피칭을 한다고 보고 저는 어, 요거는 두산, 어, 두산 쪽 사이드로 어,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화하고 롯데, 장민재하고 이인복인데, 이인복도 최근 경기도 잘 던지고 장민재도 최근 경기도 잘 던져. 결국에 이래 봤을 때, 음, 결국에 이래 봤을 때 저는 어, 롯데가 역배를 받, 받으면 롯데 역배 쪽으로 보는 게 맞다고 봅니다. 뭐 지금 롯데도 뭐 포스트 시즌 뭐 물 건너갔지만 뭐 그래도 뭐, 뭐 이 대 오 이제 뭐 거의 그, 어, 마무리 단계죠. 마무리 단계고 오늘 경기 어, 둘 다 뭐 동기부여도 없는 상황에서 어, 뭐 저는 역배 주는 쪽으로 어, 뭐 접근하는 게 맞지 않나. 어, 그리고 농구는 캐나다하고 미국은 솔직히 좀 어렵다. 어, 이거 애매해요. 마엔도 애매하고 오바, 언오바도 애매하고, 결국에는 오바 쪽 사이드를 보기는 하나 뭐 별로 좋은 쪽은 아닌 것 같아요. 백오십사 점 오 오바 쪽을 보긴 하는데 조금 찝찝한 기분이 든다. 어, 자, 호주하고 중국은 어, 저는 이거 뭐 사 점 오 프렘 호주 프렘 보는데 저는 역배까지 봐요. 호주하고 중국. 왠지 오늘 준결승전 어, 호주가 좀 이변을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지 않나 보고 요거는 어, 호주 역배까지 보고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